기다리던 빅매치, 양팀 모두 뛰어난 전력으로 승리를 노려봅니다. 승패 그 이상의 자존심이 걸린 경기, 분위기는 이미 최고조입니다. 잊지 못할 순간을 저희와 함께 하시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타디오 데 바예카스에서 전해드립니다. 자, 오늘 중계방송 캐스터 배성재고요. 이명철 해설위원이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자, 오늘 경기 라리가 이에이 스포츠를 보내드립니다. 라요 바예카노와 레알 마드리드의 맞대결입니다.
네, 오늘 경기 꽤 기대가 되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오든 흥미진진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Y este es el once del Rayo Vallecano para jugar de inicio. Con el trece, Batalla. Con el dos, Andrei. Con el dieciséis, Abdul Mumin. Con el veinticuatro, Legend. Con el veintitrés, Oscar Valentín. Con el cuatro, Pedro Díaz. Con el diecinueve, De Frutos. Con el ocho, Sadio Mané. Y con el siete, Isi.
홈팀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네, 사 오 일 전략을 준비했습니다. 사 삼 삼과 비교하면 원톱이기 때문에 공격수가 혼자 외로울 수 있다는 단점이 있고요. 이 공격수가 외롭지 않게 미드필더에서 얼마나 많이 올라가주면서 지원해줄 수 있을지가 관건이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출전하는 레알 마드리드의 선발 명단입니다. 쿠르투아가 골대를 지킵니다. 에데르 밀리탕과 안토니오 뤼디거가 중앙 수비로 출전하고요. 그리고 최전방에는 킬리안 음바페가 골을 노립니다. 자, 마드리드의 킥오프와 함께 전반전 시작합니다. 추아메니, 발베르데, 오렐리앙 추아메니. 아, 이걸 커트하네요.
추아메니, 벨링엄, 자, 음바페, 골! 더비전에 첫 골이 나왔습니다. 레알마드리드 라이벌 팀의 안방에서 찬물을 끼얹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좋은 타이밍이었습니다. 지체하지 않고 슈팅하면서 골까지 성공을 시켰어요.
Marca el Madrid.
스코어는 한 골차, 라요 바예카노의 공입니다.
Con el diez, Mbappé.
자, 수비 집중력 좋습니다. 상대의 기회를 차단합니다.
아, 수비가 한 발 앞섰죠? 결정적인 수비입니다.
상대 진영에서 공 잡습니다. 집중해야 될 텐데요. 인터셉트 당했습니다. 패스가 끊깁니다. 비니시우스가 진격합니다. 수비에 막히면서 이제는 막아내야 되는 상황, 위험합니다. 팔라손, 비니시우스. 자, 골대 앞 음바페! 태클로 위기에서 벗어납니다. 이시 팔라손. 네, 지금 수비 성공합니다. 지금 볼을 걷어내면서 위기를 모면합니다.
아, 위험할 뻔했는데 잘 걷어냈어요. 수비 집중력이 아주 좋습니다.
Aviso importante para Hugo y Olivia. Acérquense al parking en la entrada del parking.
아, 멋진 수비입니다. 소유권을 따내면서 위기를 모면합니다. 지원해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팔라손, 뤼디거, 비니시우스. 공격을 만들어가는 비니시우스. 철벽 수비네요. 이제는 돌아와서 막아야 하는 상황, 위험합니다.
이시 팔라손, 마네. 상대가 잘 지키고 있기 때문에 좀처럼 나가진 못합니다.
네, 빈틈이 나오면 곧바로 찔러줘야겠죠. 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안전하게 볼 처리합니다. 양손으로 잘 잡았어요. 리디거, 맨디. 자, 침착하게 공 소유하면서 템포 조절을 합니다. 음바페죠? 수비가 멋지게 막아냅니다. 마드리드의 코너킥이 선언됩니다. 자, 레알이 점수를 더 앞서 나갈 수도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자, 올렸습니다. 자, 볼 처리합니다. 하지만 아직 위험합니다. 상대 공격을 효과적으로 끊어냅니다. 다시 한번 공을 찾아와야겠는데요. 자, 몇 분 뒤면 하프타임을 맞이할 텐데요. 지금까지의 경기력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지금 경기 내용은 팽팽한데 아무래도 미드필더 지역에서 나왔던 작은 차이들이 현재의 결과로 좀 이어졌다고 봐야죠. 이대로 유지만 잘하면 만족할 만한 전반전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주심 휘슬 불었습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이시 팔라손. 아, 연결하지 못합니다.
아, 공간을 잘 보긴 했거든요. 패스가 정교하지 못했습니다.
인저리 타임 일 분이군요. 바로 잡아내는 골키퍼예요. 주심의 휘슬입니다. 에스타디오 데 바예카스에서 벌어지고 있는 오늘의 경기, 이제 하프타임으로 넘어갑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출발합니다.
사디오 마네. 마네. 자, 지금 좋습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음바페. 아, 패스 좋은데요. 자, 마드리드 어드밴티지. 다리는 건드리지 않고 공만 빼내네요. 날카로운 패스. 패스 받는 발베르데. 벨링엄 찬스예요. 추가골입니다. 추가골. 아, 이제 두 골을 앞서 나갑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좋은 타이밍이었습니다. 지체하지 않고 슈팅하면서 골까지 성공을 시켰어요.
Gol del Madrid.
이제 이 점 차로 벌어졌습니다.
Con el Mbappé.
아, 뺏기지 않아요. 좋아요. 미시 팔라소. 아, 공만 빼냈어요. 휠레르인데요. 휠레르 득점 기회. 휠레르입니다. 자, 다시 골! 세컨 볼을 침착하게 성공시킵니다. 키퍼의 좋은 선방이 있었습니다만 득점을 허용합니다.
Marca el Madrid.
레알 마드리드 이번 추가골로 석점을 앞서갑니다.
Con el siete, Vinicius.
후반전 십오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Cambio en el Madrid. A descansar a la banda con el quince, Arda
길목을 보고 있었습니다.
아, 정확한 타이밍에 차단하는 멋진 수비였습니다.
Güler. Le sustituirá con el once, Rodrigo.
아, 잘라내네요. 공을 직접 몰면서 과감히 전진합니다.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옵사이드가 맞습니다.
라요 바예카노의 공격입니다. 같이 올라갑니다. 같이 올라갑니다. 추아메니, 벨링엄, 호드리구, 멋져 음바페! 환상적인 골키퍼의 선방입니다. 마네. 자, 수비가 소유권을 따냈습니다.
네, 수비가 미리 읽고 움직였죠.
아, 패스가 읽혔네요. 압박을 잘 이겨냅니다. 후반전 이제 마지막 십오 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하, 여기서 패스미스가 나옵니다. 이시 팔라소. 네, 밀리탕이 공 뺏깁니다. 잘 찔렀습니다. 키퍼의 선방입니다.
Cambio en el Madrid.
아, 선수를 바꿔주네요. 오늘 정말 열심히 뛰었죠. 자기 몫을 백 퍼센트 해내고 그라운드 밖으로 나옵니다.
En el terreno de juego con el veintiuno, Brahim.
안쪽으로 코너킥 위기에서 안전하게 잘 처리했습니다. 자, 이제 상대팀의 공격입니다. 자, 수비 뒷공간. 아, 공격이 막혔어요. 상대에게 공이 넘어갑니다. 자, 지금 중원에서 턴오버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혼전 상황입니다. 이럴수록 아, 동료들의 지원이 더 중요하죠.
아, 좋아요. 드리블. 벨링엄 기회죠. 막았습니다. 흘러나옵니다.
발베르데 이기를 보는데요. 이번 상황은 네, 확연한 옵사이드였습니다.
Por el Rayo Vallecano. A descansar con el cuatro, Pedro Díaz.
자, 교체 사인이 들어갑니다.
Le sustituirá con el diecisiete, Unai López.
팔라손 휘슬을 울리면서 오늘 경기 레알 마드리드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자, 승점 삼 점을 모두 챙기는 레알 마드리드인데요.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리그 득점 일 위 팀답게 아, 제대로 화력을 보여줬죠. 날카로운 공격력을 앞세워서 대승을 거뒀습니다. 어, 이 정도면 다음 경기도 기대가 되네요.